잠깐만.
엄마, 여기 봐봐.
페퍼로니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엄마.
응? 맞아, 그 밑에 있잖아. 맛있나요?
아, 매워. 이거 빼주세요.
네.
사랑하는 할아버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불어주세요.
불어, 불어, 불어.
오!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는 밖에서
아, 빨리 와, 그냥 얼른 와.
몇 달 안 남았잖아.
금방 추워져.
해랑아, 빨리 와, 얼른.
해랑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한다, 영수. 영주, 영서란다.
네, 우리 아들도 건배.
영주 생일 이사 보나는 깜빡 잊어먹자.
생일 축하해.
어떤 거야?
내일 뭐?
장작이 가지가 잘랐을 때 옆에
네네.
잔 저게 쓸 때 그때 나는 거야. 통장작은 소리가 이래 안 나.
보게요.
오! 짜릿해.
혼자 하고 싶니?
영혼의 단짝 친구 언니가 저를 먹으라고 이거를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춘조TV예요. 오늘 게스트는 구가미파님이에요.
안녕하세요. 구가미팜입니다. 오늘은 어떤 방송을 할 건가요?
오늘 물먹기입니다.
물먹기요? 이해랑TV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춘조TV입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는데요. 게스트는 바로 구가미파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구가미팜입니다.
엄마 꺼줘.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인가요?
오늘 컨텐츠는 촬영이 예뻐지입니다.
쪼랑즈 오늘 소풍 갑니다. 도시락도 열심히 싸세요. 잘 갔다 오너라.
나방.
나방? 나방은 죽이면 안 돼.
왜?
나방은 귀엽잖아.
봐봐.
해랑아, 너 아니 너무 조심해.
봐봐.
해랑아, 넌 믿음이 안 가.
왜 형아만 할 수 있어?
형아 봐봐, 형아 봐봐.
나도. 아빠 그럼.
그래, 그래. 아니 위험해, 위험해 그건.
내가
다친다, 다쳐. 아니, 님 다쳐, 님.
형은?
형은 안 다쳤는데 너는 지금 올라가지도 못하잖아. 내려와. 내려와. 자, 하나. 아니, 손 놓지 말고 힘 주고.
나 혼자가 있어.
뭐야?
너 아빠 이겨서 뭐 할래?
나? 아빠 이겼어? 아빠 돈 다 털어가야지.
응?
아빠 돈 다 털어가.
아빠 돈을 다 털어간대.
야, 아빠 거진데 뭘 털어가. 아빠 100원도 없는데. 발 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자, 올라가고.
나 그냥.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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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끝. 야, 2000.
난 내일 몸 튼튼하지.
아, 뭐야?
이제. 나 아무.
근데 왜 질문이 생긴 거지?
이렇게 목숨이 오가는 일인 줄은 몰랐지! 실수하면 안 되죠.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아, 줬는데.
안 먹어?
아니, 먹어. 먹는데 이건 토끼 먹인데.
당근. 왜 또 주라고 해?
응, 가자. 토끼 주자, 토끼 이제.
오랜만에 가방 하나 샀습니다. 비비안 웨스트우드랑 이스트팩이랑 만든 건데 전에부터 계속 받았던 건데 입고돼서 드디어 하나 샀습니다. 저번에 샀던 피엘라베는 조금 작고 어깨가 불편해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어깨도 편하고 이렇게 들기도 편해서 자주 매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애기들 데리고 다닐 때 자주 쓸 것 같아요.
나 떨어지나 봐.
엉덩이 꽉 잡아. 간다. 슈! 슈! 슈!
응.
대전에서 이천이 뭐야?
서울로 왔지, 우리가.
이천주야?
이천주야. 함정 자격증 검색해봐야 돼.
그거 사설 아니야?
사설.
그치. 아, 왜 안 열리지?
해결아, 해결아.
쪼조조.
아니, 이건
자, 그라운드 풀입니다. Yes, with a match like this, it's all about.
오, 쌀 먹어요. 오, 오. 야, 왜 뱉어, 왜 뱉어? 어? 왜 뱉어? 아유,
펼쳤지만 KT가 김종국의 방어막 그렇게 당겨졌습니다. 장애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왜 눈이 안 보여?
진짜 완전 멋지다.
The other immediately comes in. One can fight, one can rest. One can fight, one can rest.
네! 4, 3, 1, 2, 1, 1, 2, 3, 7, 8,
아, 귀여워.
얘도 안 보이지 다.
거기 있으면 다 안 보여.
앞으로 앞으로.
<laughs> 한 카메라에 들어오질 않네. 완전 멋있어. 우와, 진짜 멀리 날아갔네. 아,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보고 있다. 어. <laughs> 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뭐? 헛! 슈! 아!
맞아, 엄마.
가위바위보. <laughs> 아, 니는 졌어. 형아가 이겼어 방금.
아까 왜 내가 뭐
아. 다시. 안 내면 진. 다시 시작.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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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해?
잡아라. 자, 에이.
나도, 아니, 나도 해야지.
아, 그래. 우리 형이 형아 때려. 오, 또 한 번.
아들 2 자전거를 잘 타고 있어요.
아빠한테 보내주게.
네. 아빠도 보내주고 엄마 유튜브에 놀려야지.
엄마.
응? 잘하고 있어요. 오, 오, 오.
엄마, 우리 거 영상은 언제 만들어?
어? 어, 빨리 만들어줄게. 예랑 씨.
이리
아까 여기 검은색 새가 있다. 검은색 딱지가 있었어.
그랬어. 다리 올리지 마 해라. 니 밑으로 떨어진다.
무거워.
그냥 해서 안 먹는
난 미용지도.
그래, 누룽지도. 그래.
오늘 새우 오므라이스?
응, 그래. 새우 오므라이스.
누룽지도.
그래.
오케이.
누룽지도.
해랑이 먹방 찍고 있어. 거북이가 됐나요? <laughs>